가래 껍질 늘어 껍질 동화줄 틀어서 당태목 대고 띠를 매서 마포나루를 갑시다.
간다지 못 간다지 얼마나 울었나. 송정암 나루터가 한강수가 되었네.
물결은 출러덩 뱃머리는 훌러덩 그대 당신은 어디로 가려고 이 배에 올랐나.
띠사공이 되면은 가이면은 못 오나. 물결 위에 흰 구름 뜨다시 둥실둥실 떠가네.
항세여울 등꽃가리에 띠를 지어 놓았네. 만지산 전산옥이야 술반 차려놓게.
우리 집에 낭군님은 때 타고 가셨는데 황새여울 된 꽃가리로 무사히 다녀오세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재작년 봄철에 되돌아왔는지 떼싸공 아재들이 또 내려오네.
항세여울 된 꽃가리 때를 무사히 지나니 영월덕포 공지갈보야 술반 닦아 놓아라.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뜬구름만 흘러도 팔당주막 불병장수야 술판 버려놓아라.
놀다 가세요, 자다 가세요, 잠만 자다 가세요. 금음초성 달이 뜨도록 놀다가 가세요.
기역니은 디귿 니을은 국문의 대받침이요 술집 깔보 열 손가락은 술잔 받침일세.
재난무 제적은 압사공이하고요. 아가씨 중등 제적은 그 누가 하나.
산록이 파란 객주집 베개요. 볼 건너 입술은 놀이터 술잔 일세.
산에 올라 옥을 캐니 이름이 좋아 산옥이냐. 술상머리서 부르기 좋아 산옥이로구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술아니 먹는다고서 맹세 맹세 했더니 술잔 보고 주모본니는 또 한 잔 먹네.
못 먹는 막걸리 한 잔을 내가 마셨더니만 아니나던 색시 생각만 저절로 난다.
천지대 만지대 때품을 팔아서 술집 갈고 치마 밑으로 다 들어가고 말았네.
한 잔 마시고 두 잔 마시고 또 한 잔을 마시고 목마르고 갈증 나는데 또 한 잔 먹네.
술 잘 먹는 이태백이는 동글머지고 놀거나 일전 한 푼 거리가 없어도 매일 먹고 논다.
영원히 절대 사공에 딸 주지 마라. 아침 조반 저녁 꼴찜에 골머리 알래.
춘추를 다려보니 노형이 분명하잖소. 수상수화를 막론하고 유쾌히 놀아봅시다.
남반진수를 차려놓고서 나로라면 오겠소. 꽃 같은 힘을 발해서 나 여기 왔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
돈 쓰던 남마가 돈이 떨어지니 구시월 막바지에 소리 맞는 국화라.
술 잘 먹고 돈 잘 쓸 적엔 금수강산 일러니 술 안 먹고 돈 떨어지니 적막강산 일세.
금수강산이 그렇게도 살기나 좋다더니 돈 쉬다가 똑 떨어지기는 적막강산일세.
국화꽃 매화꽃은 몽중에도 피잖나. 사람의 신세가 요렇게 되기는 천만의 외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